조형회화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여러 가지 재료를 이용하여 구체적인 형태나 형상을 만드는 조형과 여러 가지 선이나 색채로 평면상에 형상을 그려내는 미술인 회화를 합친 조형회화. 현재 조형회화학과가 개설된 대학이 많지는 않다고 하는데요. 그중 협성대학교 조형회화학과를 VJ 카메라가 취재했습니다.
여러 가지 작업들로 분주한 실습실. 1호학번 새내기의 조형 수업이 한창인데요. 생소한 재료들로 무언가를 만드는데 열중하고 있습니다. 무슨 수업을 하고 있는 걸까요?
저희 수업은 조형회화과에서 조형을 배우는데 여러 가지 조형적으로 필요한 재질에 대해서, 재료에 대해서 배우고 있어요. 입체를 이용해서 여러 가지 폴리나 아니면 뭐 실리콘 같은 것들을 이용해서 조형적으로 회화에서도 어울리고 그다음에 여러 가지 입체나 평면에서도 같이 어울릴 수 있는 그런 재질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은 재료가 몸에 묻는 줄도 모르고 작품을 만드는데 여념이 없습니다. 이 학생은 무슨 작업을 하고 있는 걸까요?
석고에 퐁퐁을 바르고 있는데 퐁퐁을 바르면 폴리가 안 굳거든요. 그래서 퐁퐁을 바르고 있습니다.
오, 주방세제가 예술 작품을 만드는데도 한몫하는군요. 그런데 학생들이 저마다 만들고 있는 작품들이 모두 다른데요. 그 이유가 뭘까요?
자기가 좋아하는 물건 하는 거였는데 전 바비 인형을 했는데 어렸을 때를 추억하면서 만들었어요.
어느 누구 할 것 없이 모두 조소에 푹 빠진 모습이네요. 우리 학생들 이런 조형 작업은 처음일 텐데 힘들지는 않을까요?
이런 작업하는 거는 처음 해봐서 좀 힘들긴 한데요. 만들어지는 거 보람도 있고, 좀 처음 해보는 많은 재료들 경험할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우리 조형회화학과는 1994년도에 학과가 신설돼서 금년으로 20주년을 맞고 있습니다. 순수미술과 또 공공미술 쪽에 활동할 수 있는 어떤 인재 양성을 위해서 두 가지 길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순수미술뿐만 아니라 또 실용 쪽에 활동할 수 있는 분야에 대해서도 상당히 지도를 많이 하고 있고, 또 더 나아가서 디자인과 또 공학 쪽과도 융합을 통해서 새로운 어떤 진로 모색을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은 회화 수업이네요. 조형 수업과는 다르게 차분하고 진지한데요. 모델을 중심으로 둘러앉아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체를 공부를 해야지 그 조형적으로 비례라든가 균형, 또 조화, 통일감, 그런 <clears throat> 미술에서 가장 중요한 그런 조형 요소를 제대로 공부할 수 있는.
잡담하는 학생 하나 없이 열중하는 모습. 교실 안의 분위기가 굉장히 엄숙합니다. 한편 그림을 그리는 학생도 학생이지만 아까부터 오랜 시간 동안 같은 자세를 유지하고 있는 이 모델은 어째 괜찮은 걸까요?
좀 솔직히 힘들긴 한데요. 그래도 후배들 그리는 것도 볼 수 있고, 좀 저도 인체 구성하는 그런 자세나 구도를 알 수가 있어서 또 저한테도 보람이 있는 그런 수업인 것 같아요.
아, 역시 후배를 위한 선배의 마음이 느껴집니다. 조형회화과 학생들은 분위기가 참 좋은데요. 협성대학교 조형회화학과에 입학한 학생들의 소감을 들어볼까요?
고3 때 입시는 되게 재미가 없었어요. 근데 이렇게 유화를 배우고 나니까 그림의 재미를 알게 된 것 같아요.
꿈과 열정으로 가득한 협성대학교 조형회화학과. 밝은 미래를 위해 노력하는 그들을 응원합니다.